구독 하나 어둠 해구리들 구독 꾹! 안녕하세요. 작가지망생의 꽃길을 열어드리는 창작멘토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최근 수개월 사이에 매우 심각한 상담이 여러 건 들어왔었는데 내용이 형태가 매우 비슷했어요. 정황상 웹소설 시장의 물밑에서 퍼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 동네에 돈 잘 번다고 하니까 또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들이 개나 소나 또 웹소설 출판사 한다고 설치고, 아무래도 여성의 작가들이 쉬울 테지, 표지 AI로 하면 되겠지, 이러고 앉아있는 거예요. 오늘 바로 AI 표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기성보다 신인이 더 위험하다. 사실 기성 작가, 이전 작품이 어느 정도 매출 나온 작가들은 이쪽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출판사에서 AI 표지 얘기를 한다면 님한테 드는 제작비 너무 아까우니 AI 표지 쓰자는 건데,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하는 잘 팔리는 작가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요? 당사자가 하자고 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진행되긴 쉽지 않아요. 문제는 신인이죠. 이번에 계약하고 얼마 전에 계약했고 앞으로 첫 계약을 하게 될 작가들이 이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특히 신생 출판사로부터. 제가 작가들한테 직접 얘기를 들었던 상황을 요약하자면, 담당자가 이미 그림이 완전히 그려진 표지를 여러 장 시안으로 제시. 말이 시안이지 그냥 완성인 거야. 작가가 보기에 AI 활용 그림 같아서 의문을 제기. 담당자가 AI 표지라는 사실을 인정. 어쩌자는 거지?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1차 문제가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표지를 AI로 그렸다는 건 1차 문제가 아닙니다. AI로 그리겠다는 것을 저작권자, 즉 작가한테 미리 말하지 않았다는 사실, 이것이 1차 문제입니다. 그림 던지기 전에 우리 표지 AI로 그릴 건데 괜찮냐? 그거 물어봐야죠. 그럼 2차 문제는 작가가 이거 AI냐고 확인할 때까지 입 닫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만약 작가가 의심하지 않고 넘어갔다면 그냥 그렇게 될 뻔. 이게 한 회사의 이야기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신생 중에 이런 정책을 쓰고 있는 곳이 몇 군데 됩니다. 사건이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그 담당자들이 했다는 얘기를 모아보면 1. AI 표지를 원하지 않는다면 위에 얘기해보겠다. 그 위라는 거는 결국에는 상사고 대표를 얘기하는 거겠죠. 2. 우리가 쓰는 프로그램은 저작권 문제가 없다. 3. 웹소설 시장의 AI 표지 사용 여론 역시 알고 있다.
하나하나 진짜 하나하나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뭐 디즈니며 지브리며 난리가 난 마당에 AI 저작권 관련 논란이 계속 생기고 있는 마당에 저작권 문제가 없다고 장담하는 것도 우습고, 지들이 쓰는 프로그램 뭐 달라? <laughs> 자기들이 뭐 만들었어? 프로그램? 뭐 뻔한 거, 남들이 쓰는 뻔한 거 쓰고 있었잖아. 너무 우습고, 거기 회사 직원 전원이 저작권 개념이 지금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이 웹소설 업계를 잘 모르는 거예요. 만약 시장 상황을 알면서 사기치려고 한 거면 더 심각한 문제이고요. 작가님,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AI 표지 쓰려는 업체한테 어떻게 대응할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몇 가지 문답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이렇게 웹소설 시장에서 AI 표지를 사용해도 과연 괜찮을까? AI를 사용했음을 표기한다면 논란이 그나마 덜할까? 북마녀의 대답, 그냥 안 된다고 하십시오. 표기를 왜 해? <laughs> 긁어 부스럼이고요. 일단 그냥 안 된다고 해. AI 표지를 썼다가 논란이 발생하면 해당 출판사가 작가와 작품을 보호해줄까? 지금 여성향에서 AI 표지 때문에 난리 나는 상황 알고만 있으면 뭐합니까? 출판사 뜻대로 진행해놓고 적극적으로 해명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난리가 나잖아요? 출판사가 작가 보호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AI 표지를 원하지 않는다면 위에 말씀드려보겠다라는 건 무슨 뜻일까? 이 회사는 디폴트가 AI인 거야. 이번에 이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그때 제가 답변 드렸던 내용을 다시 살펴보다가 식겁할 문제를 하나 더 깨달았습니다. 심지어 표지 기획서도 서로 주고받지 않은 거야. 담당자가 시놉시스랑 원고의 캐릭터 설정, 묘사 부분을 프롬프트로 만들어서 뽑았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무슨 뜻이죠? 통째로 원고, 뭐 시놉시스 이런 거를 AI에 넣었다는 소리잖아요. 네가 뭔데? <laughs> 아니 작가도 안 넣는 걸 왜 지들이? 지금 심각한 문제라니까. 무료 연재 플랫폼에서 인기를 얻지 못한 신인 작가가 어찌어찌 계약을 했을 시 AI 표지를 싫다고 하면 출판사가 표지 제작 예산을 적절하게 지원해줄까? 회사마다 다르겠죠? 애초에 표지 지원금을 지원해줄 생각이었다면 작가한테 말도 안 하고 AI에 덥석 프롬프트를 넣진 않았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신생 출판사는 표지 제작비라는 예산을 아예 생각하지 않는 회사인 거죠. 이 표지 제작비라는 것은 웹소설 업계뿐만 아니라 모든 책을 만드는 모든 업체의 상식이에요. 출판 업계 전체의 상식이야.
그 중에서 웹소설 업계는 인물 일러스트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것이죠. 해당 업체가 이 업계에서 정상적인 출간 제작 방식을 모르는 상태로 보이고요. 제가 영상 처음에 말했던 개나소나 웹소설 출판사에 해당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제가 그렇게 출판사 쉽게 하지 말아라 라고 이 웹소설 프로듀싱 아카데미에다가 열심히 적어놨지만 보지 않았겠지? <laughs> 작가가 AI 표지를 원하지 않는다고 정확하게 이야기한다면 원칙적으로 그건 저작권자의 뜻대로 가야 합니다. 출판사가 강행할 수 없어요. 출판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반드시 저작권자와 협의 및 합의를 해야 합니다. 다만 출판사가 우리는 예산이 없어서 표지 돈 들여서 못 해준다, 계약 파기하자 이렇게 얘기할 가능성은 있죠. 무료 연재 때 별 반응이 없었다면 출간 시 큰 프로모션을 받기 힘들 것이고, 그렇다면 제작비가 커질수록 적자 확정이거든요. 그럼 디자인 표지는 안 될까? 19금이면 디자인 표지 하셔도 괜찮습니다. 디자인 표지, DPO란 인물 일러스트 개념이 아닌 그래픽 표지를 의미합니다. 다만 지금 문제가 된 그 회사는 디자인 표지도 AI로 뽑을 것 같지만 어쨌든 일러스트보다는 티가 덜 날 테니까요. 15금인데 출해서 일러스트 표지를 안 하겠다고 한다면 이거는 계약 자체를 다시 생각, 재고할 필요도 있어 보여요. 일러스트 비용이 천정부지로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이건 좀 딴 문제지. 어쨌든 내가 AI 표지 싫다면 AI 표지 만드는 회사와 진행하지 말아야 하고, 회사가 AI 표지를 강요한다면 그건 저작권자가 안 하겠다고 할 수 있습니다. 표지를 사비로 해라, 하지 말아라. 이건 제가 해라 말아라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스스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 표지 지원 얘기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게요. 그게 낫겠어. <laughs> 길어질 것 같아. 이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미리 예방할 수는 없을까? 투고든 컨택이든 서로 메일을 주고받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계약을 하려는 느낌으로 계약서가 오가는 그 시점, 바로 그때 물어보십시오. 혹시 AI 표지를 쓰느냐. 여기서는 그냥 물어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AI 표지에 대한 입장을 밝히는 게 좋아요. 나는 AI 그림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이후의 책임은 본인이 지셔야 하고, 나는 AI 그림 싫다. 절대로 내 표지로 쓰지 마라. 이러면 그걸 출판사에 먼저 알리면서 AI 표지 일러스트에 대한 귀사의 정책은 어떠한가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미 편집까지 들어간 시점에 계약을 깨려면 많이 피곤해지기 때문에 절차가 복잡해. 그렇기 때문에 계약 시점에 그 확답을 받고 들어가는 게 낫겠죠. 요즘 표지 관련하여 먼저 문의하는 작가들도 많습니다. 진상처럼 안 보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출에 물어보십시오. 그렇다고 나한테 컨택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냅다 전화해가지고 니들 AI 쓰니? 이렇게 물어보지는 마시고.
AI 표지 쟁점과 분석. AI 일러스트 표지에 대해서는 웹소설 시장에서도 반응이 엇갈려요. 여성향과 남성향의 반응이 명확하게 다릅니다. 현재로서는 여성향에선 절대 금지 상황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고, 남성향에서는 특정 플랫폼에서 AI를 좀 쓰다 보니까 좀 유하게 반응하는 면이 있습니다. 처음에 AI 일러스트가 막 만들어지기 시작할 때 굉장히 라노벨스러운 그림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 여파가 아닐까 짐작합니다. 자, 오늘은 이 시장에서 가장 핫한 주제에 관해 이야기해봤는데 업데이트해야 할 때가 오면 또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AI 일러스트 표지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북마녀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